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3월 14일 패치 노트가 떠서 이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처음에 말씀을 드릴게 이제 내일부터 서버 이전이 시작이 되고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그 다음 주 21일부터 클래스 체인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클래스 체인지가 21일부터 그 다음에 27일까지 우리가 항상 하던 그 클체 이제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창을 한 시즌 정도 더 아마 해야 될 것 같고요. 창이 워낙 지금 괜찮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하고 있고, 미루고 밀어놨던 이제 이 나침반, 지능 나침반을 흰 나침반으로 바꿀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화무기를 지금 이게 구신화인데 명중이랑 피해랑 이런 것도 손해 많이 보고 있었고, 이제 상적 무기로 아마 바꿀 것 같습니다. 클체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건 아마 35,000 다이아 정도 들어갈 거예요. 바꾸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 이제 클체도 한번 이제 다음 주에 또 바꾸면 될 것 같고, 자, 이전 관련해서도 뭐 딱히 크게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워낙 이전이 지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이전 관련해서는 다들 이제 숙지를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일주일 동안 또 이전 눈치를 보면서 얼마나 또 이제 서버 간의 구도가 잡힐지도 좀 이제 주요 살펴봐야 될 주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인게임 콘텐츠 이제 변경 사항인데요. 뭐 길드 기여도 이벤트도 있습니다. 5배. 서버 이전 할 때는 항상 길드 기여도 5배 이벤트를 했었죠. 서버 이전으로 인해 길드 기여도가 초기화돼요. 붉은 늑대 일제 효과를 일시적으로 적용받지 못하는 단원분들을 위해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활동에 대한 길드 기여도 획득량. A조 보스 이벤트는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보니까 21일 날이 끝나지 않았나, 님들? 던전 이벤트, 부트캠프, 이거 어디서 봐야 되지, 그거? 보스 이벤트? 이건 아니고, 이건 던전 이벤트고. 보물사자 추가도 이거 했었고, 2월 28일, 2월 21일, 300일. 이거는 뭐 딱히 아니고, 종료된 이벤트. 뭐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그게, 님들? 아무튼가 그 A조, B조, C조 이렇게 해서 원념의 산물이나 이렇게 뭐 A조는 전설 이제 방어구들이 나오는 그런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자, 보시고 그것도 끝난다는 점 다시 한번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픽 던전 변경사항이 또 있습니다. 이제 에픽 던전 이번에 시즌2가 시작되면서 정말 많은 중립분들이 이제 사냥을 못하는 현상이 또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 관련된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시즌2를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면서 spec up을 하게끔 계속 유도를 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참 그 부분은 좀 아쉬운데, 베나시 같은 경우가 매주 토요일 날 이제 오후 10시부터 11시까지 1시간 동안 진행이 됐었는데, 베나시가 너무 강력한 관계로 그냥 이제 약 그 연합간에 그냥 힘겨루기 느낌만 진행이 됐었습니다. 계속 한 3주 동안 했었죠. 근데 이제 베나시가 하향 조정된대요. 생명력과 능력치가 하향 조정되고 일부 기술 시전 범위가 변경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정예 몬스터 2마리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정예 몬스터 2마리가 추가되는데 이 네임드 몬스터를 처치했을 때 로키우스랑 비슷한, 이건 거의 로키우스 템이라고 봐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많이 나오고, 만약에 그리고 1시간에서 1시간 반으로 바뀐대요. 1시간에서 1시간 반으로 바뀌기 때문에, 야, 여기 보시면 이거 이 두 마리를 잡고 베나시까지 잡는데 1시간 반이 걸릴까라는 의문이 좀 들긴 한데, 요것도 이제 살펴봐야 될 주제가 아닌가, 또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영웅등급 8초 획득 확률 이제 파티 던전에서 상향 조정된다 그러고, 경계 대상으로 설정 가능한 인원수가 기존 5명에서 10명으로 바뀌고, 뭐 부트캠프가 또 이제 월드 던전이 나온다고 하네요. 부트캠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죠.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이전 다음 대상이 될 텐데, 이제 월드 던전도 나온다고 합니다. 예. 월드 던전도 나온다고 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신규 이벤트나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주요 봐야 될 게 아티팩트 복구권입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기존의 아티팩트들을 저번에도 복구권을 한번 썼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마 그때 보옥을 이제 찔렀다가 보옥이 결국 실패해서 이걸 그냥 했었는데, 아마 이번 같은 경우는 3월 19일 내일 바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1일차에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저번처럼. 저번에는 1일차에 바로 나와서 그냥 업데이트 전날에 바로 질러버렸는데, 이번에는 7일차에 준대요. 근데 복구 이력 시간이 3월 19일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19일 밤 12시 전에 한 5일차 정도에 이제 5일차 정도에 이 시간 전에 딱 질러서 이제 만약 터졌으면 이 아티팩트 복구권으로 복구를 받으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참조를 하고 본인의 본템을 지르신다면 그 기간에 맞게 최대한 늦게 하시는 걸 다시 한번 권장을 드리겠고요.
연금술 지령 이벤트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면서 원소 추출 합성. 이번 지령 이벤트는 원소입니다. 연금술이기 때문에 연금술을 조금이라도 더 과금을 하실 이제 예정이신 분들은 이제 이거 연금술 패키지와 요 연금술 지령을 같이 깨서 뭐 이제 전설 못 맞추신 분들은 전설 도전이나 실화 도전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뭐 보면 뭐 길드보스 전리품 추가 지급 이벤트도 있어요. 뭐 중급 길드 던전이나 상급 길드 던전에서 이렇게 잔재나 요런 것들이 잔재 3개를 주네. 상급 같은 경우는. 오, 이것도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뭐 연금술 패스 뭐 1400 다이아짜리 이런 것도 뭐 나오고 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다른 뭐 추가적인 뭐 중요한 이벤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오류 수정이나 이런 것도 좀 있으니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글라이더 초월 및 10레벨 달성 후 강화공격 시 강화공격 레벨 2 효과 즉시 행동 가능이, 아, 이게 적용이 안 됐었구나. 저도 이거 지금 강화공격 레벨 2인데 공격 직후 즉시 행동을 한다고 했는데 이거 안 돼서 그냥 그러려나 했는데 이게 버그였네요. 버그였구나. 뭐 이런 뭐 내용도 있고 한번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뭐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서버 이전과 클래스 체인지, 그 다음에 아티팩트 재복구권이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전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현재 글로벌 서버가 이제 어제 오픈이 되면서 이제 뭐 위메이드 주식도 많이 오르고 글로벌 관련해서 지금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외국 친구들 보니까 이제 좋다고 다들 패키지를 사면서 과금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우리 때처럼 똑같이 이제 재밌겠죠. 저도 재밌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과금을 해서 전설을 어떻게 뽑으려고 이제 거의 바지가랑이 붙잡고 패키지를 계속 사면서 전설을 뽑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도 이제 흥행 계속 하고 있으니까 국내 서버를 좀 더 신경 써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패치 노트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